야, 야, 내 눈 치다봐.
반갑습니다. 40대여서 부록, 부담없이 그리고 싶어서 낙서, 부록의 낙서, 줄여서 불락입니다. 안젤리나 졸리를 그려놓은 지는 꽤 됐는데 편집을 지금 하고 있네요. 회사 일도 그렇고 집안일도 그렇고 유튜브 또 하고, 뭔 소리냐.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참 모든 게 쉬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눈, 코, 입 또 이제 자신 있게 그리고, 눈, 코, 입만 닮아도 뭐 절반은 성공이죠. 그리다가 실패하면 다시 그리면 되고 또 다시 그리면 되고 그렇습니다. 자신 있게. 그림은 자신 있게 그려야 돼요. 이거는 정답입니다. 깨작깨작 막 그렇게 그리면은 그림은 절대 늘지 않아요. 썸네일에서 보신 것 같이 저 헤어스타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과연 저렇게 저 머리 스타일로 찍어도 될까요? 너무 거지 같지 않나요? 좀 특이하게 찍어보려고 저 헤어스타일로 해보려고 했는데 망하는 지름길일까요? 저래서는 안 될까요? 뭔가 이렇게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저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저래서는 안 되겠죠? 그냥 이발을 하고 깔끔한 상태에서 찍어야겠죠? 지금 안젤리나 졸리를 그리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그림을 시작할 때 조명 세팅을 잘못을 해서 너무 그림이 빛번짐이 심하더라고요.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. 그래서 좀 색감을 좀 맞추고 좀 어떻게 좀 편집을 좀 해봤더니 편집을 좀 했는데 다 하고 보니까 이렇게 손 색깔이 저렇게 시커멓게 나오네요. 어떻게 좀 보기에 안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사람 손은 맞습니다. 안젤리나 졸리를 그리면서 뭐 졸리 힘든 건 없었는데 졸리 편한 것도 없었고 졸리 졸린 걸 참으면서 졸리를 그렸던 그런 기억뿐이네요. 그럼 계속해서 쭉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디 가지 마시고요. 계속 쭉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졸리가 완성될 때까지 한번 계속 보시죠. 마지막엔 마동석과 대화하는 장면도 있으니까요. 어디 가지 마시고요. 끝까지 한번 보실까요?
야, 야, 내 눈 치다봐. 나 치다봐라. 아, 뭘 봐? 이 씨발놈 수박 씨나 까, 이 씨발놈아.
끝!
늙으면 성한 데가 어딨어. 여기저기 다 아프지? 집에 가서 네 엄마한테 물어봐.